장난 아닙니다. 주말에, 주말에는 이런 데 오는 데 아니에요. 그냥 점심이나 먹고 물건이나 찾으러 왔었었는데 이거는 정말 무서울 정도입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개, 개더워. 빨리 빨리 집에 가서 빨리 에어컨 틀고 싶어요. 아, 그리고 저 뒤에 저 뒤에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물속에서 빨리 집에 가고 에어컨이나 틀고 편집이나 하렵니다. 사실은 제가 맥북에다가 뭐 하나 했어요. 맥북이라는 게 온도가 아무리 thermal grease를 좋은 거를 쓴다고 하더라도 구조상 온도가 어떻게 확 잡힐 수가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사십오 도 막 이렇게 잡히고 있는데 일반적인 idle 상태에서는 거의 요게 평균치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만약에 유튜브 영상을 제가 살짝 뭐 제 영상을 하나를 틀자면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하나 틀어놨을 때 온도가 요 정도 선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온도가 진짜 많이 잡히는 방법을 제가 하나 모색을 해냈거든요. 그 방법이 뭐냐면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, 바로 이겁니다. 보이시나요? 뭔지 확인하셨죠? 자, 보시면은 얘네들이 지금 붙여놓은 게 thermal 패드라는 겁니다. thermal 패드를 여기다 붙여놨을 때 어떤 효과가 생기냐면은 보이시죠? 이쪽에도 보이시죠?
여기도 희미하게 자국이 보이시죠? 이 thermal 패드가 지금 현재 이 히트싱크에서 thermal 패드를 통해서 열 전도를 뒷판, 즉 이 알루미늄 판에다가 지금 열을 전도를 시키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열이라는 거를 지금 요 모든 컴퓨터는 다 동일하겠지만은 씨피유나 지피유에서 발열이 되는 거를 히트싱크로 전달을 해서 그 열이 지금 여기서 요 팬하고 요 팬이 바람으로 그 열을 식혀줌으로써 얘네들이 과열이 되는 거를 방지를 시키는 건데, 그거를 열을 더 분산시킬 수 있는 하나의 요소로 얘를 이용을 한 겁니다. 어차피 얘도 알루미늄이고 열을 이쪽으로 더 빼주면은 얘가 과열될 일이 더더욱이 없겠죠. 사실 thermal 패드가 구매를 한 거는 아니고요. 사실은 저는 예전에 이제 갖고 있었던 고장난 그래픽카드 쿨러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이 쿨러를 분해를 해보니까 뒤편에 그 메모리용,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메모리용 thermal 패드가 붙어져 있는 게 저렇게 조각조각 나 있는 게 여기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저는 빼다가 저쪽으로 옮겨 놨습니다. 옮겨 놔서 요렇게 붙여뒀는데, 얘가 얼마만큼 효과를 제가 봤냐면요, 편집을 하고 그리고 그 인코딩을 시킬 때 예전에 이제 thermal grease 바르기, 그러니까 thermal grease를 교체하기 전, 그러니까 thermal 패드도 안 달려 있고 thermal grease도 바꾸기 전에는 얘가 막 백구 도, 막 백십 도까지도 올라간 적이 있었고, 보통 인코딩을 시키면은 백 도 초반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. 그래서 막 노트북 터질까봐 제가 막 강제로 막 좀 쿨링을 시키고 막 이런 적도 있었었는데, 지금 thermal grease도 저 엠엑스 포 저 녀석으로 바꿨고, 그리고 이제 지금 thermal 패드도 이렇게 지금 붙여놨잖아요. 팔십비입니다. 팔십. 칠십 후반에서 팔십 초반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. 진짜 이거 붙여놓고서는 제가 최고로 많이 봤던 게 팔십 한 사, 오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기존에 이 발열에 신경을 안 썼을 때랑 진짜로 이십 도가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효과가 정말 좋으니까 혹시나 이 thermal 패드를 구하실 수 있는 분들, 맥북 프로를 이용하시는데 발열이 좀 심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 녀석들 꼭 붙여주십시오. 효과가 진심으로 좋습니다. 강추입니다. 강추. 자, 저는 이만 열 안 받는 이 녀석 갖고 이제 또 편집 들어가겠습니다. 질투하세요!
진심으로 작업대 갖고 싶네요. 보이다시피 저는 책상이 없습니다.